오, 꽃게쪼리님 만원 후원.
꽃게쪼리님.
아유, 만원 감사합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만 원.
아,
저희 후원해주신 걸로 맛있게 먹을게요.
네.
오늘.
오, 그 리액션 한번 해주세요. 만 원이니까 리액션 뭐 없을까요?
아, 있죠?
뭐? 아, 뒤에 가방 누구 건가요? 아, 제 가방입니다. 가방 아이템 한번 자랑 한번 할까요?
말 돌리지 마! <laughs> 말 돌리지 마! 그럼 더 비참해. 구천구백 원을 후원해 주셨고요.
제가 리액션 해달라고 하시는데 그냥 리액션 하면 돼요?
네.
그 기쁨을?
네, 그, 그 기쁨을.
기쁨을
그러면 뭘로 하지?
하고 싶은 거.
<laughs> 뭐야? 뭐야?
요즘 쇼미 봐?
스웩!
요즘 쇼.
상상도 못했다.
유토피앙님 구천팔백 원 후원.
오.
온유님 대신해서 더치페이 값 드려요.
온유 씨도
구천팔백 원
네.
잠깐만.
리액션을 좀 해주세요.
구천팔백 원 리액션을 한번.
어떡하지?
그냥
그거 아무거나.
잠깐만요.
지금 기쁘잖아요.
그냥 이, 이 마음 그대로 몸으로 몸으로 표현하면 돼.
이거를 조금 그냥 표현해주면 돼요.
하나, 둘, 셋.
둘, 셋.
<laughs> 어떡해.
그럼 우리 구천팔백 원 리액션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이거 뭐야?
한번.
아, 어떡해. 아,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여기까지 해야 돼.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어떡해.
아, 어떡해. 와.
아.
구천팔백 원 오늘 리액션.
리액션, 구천팔백 원 리액션.
어, 구천팔백, 아, 새로 만든 그거죠?
아까 그거 만든 거.
나 어떻게 했었지? 구천 이거였는데?
천팔백 삼십칠 원 어린애로.
맞아. 가, 같이 해주시는 거예요? 저, 저만 하나요?
네.
시작.
시작.
구천팔백 원 감사합니다.
난 우린 못하겠어.
나 못하겠어.
알아.
<laughs> 같이 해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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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원?
헐!
오, 오,
이만 원 뭐 해야 되네?
와, 아이스크림 뜨거우니까 호호 불어먹어라 어머님.
감사해.
감사합니다.
온유 씨,
이,
이만 원 리액션
이만
이만 원.
한번 만들어줘요.
원 리액션 만들어주고 가요.
어떡하지? 잠시만요.
와.
이, 이만 원, 아, 너무. <laughs> 잠깐만.
어, 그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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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원.
야, 이만, 이만.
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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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까지.
허허 어떻게 잠깐만.
아, 오케이, 오케이.
이, 이, 이만 원.
<laughs> 이만 원. 어, 어떻게 어떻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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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참.
류세빈님 구천칠백 원 후원. 주광님 게스트 필수 돈의 리액션 갑시다. 아,
아.
구천칠백 원 리액션 한번 해주세요.
아, 아니요, 그냥
네네.
해보세요.
보여주세요, 중앙씨.
와, 일어났어. 오, 일어났어.
가자, 가자.
이런 거 형은 처음이야.
감사합니다.
어?
음.
못 봤어 나. 심지어 한 번만 다시 보여주면 안 돼요?
같이 하자, 같이 하자.
못 봤어 진짜. 어떻게 했어?
어? 어떻게 했어?
제, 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하트 한 거예요?
고맙다.
하트예요?
아, 하트.
하트였어?
어떻게 했어?
아, 다시 하나, 둘, 셋, 넷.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했어.
대박이라고.
역대급이다. 그럼 이제 구천칠백 원 리액션은 저거예요.
이거?
음, 오늘 구천칠백 원.
목소리도 주강이로 해야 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른쪽 두 번, 왼쪽 두 번, 주저앉기까지 한 세트입니다. 어?
좋아하니까.
나인투원님 만 구천구백 원 후원하셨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라고.
감사합니다.
잠깐만, 만 구천구백 원 리액션 뭐였지?
만 구천구백 원이 들어왔는데 만 구천구백 원 리액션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어떤 리액션?
네, 이게 뭔가 표현 한번 해주시면 돼요.
감사하다는 리액션.
그냥 이 기분을 그냥 어떻게든 표현해 주시면 그게 리액션이 됩니다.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들 포크 놔.
어.
가만히 있어.
어.
시작한다.
감사함을 전달하는
네, 네.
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뭐해?
자, 갑시다. 자, 준비.
자, 자, 다시.
자, 만 구천구백 원 리액션입니다.
자, 만 둘, 셋.
하나, 둘, 셋.
당신은 사랑.
네.
아, 격 있어, 격 있어, 격 있어.
아, 저기 있어.
뭔가 다르네.
아, 결 선배가 격 있어.
네.
역시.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웃겨.
어?
아, 어.
어?
어? 못, 못 봤어.
오!
인형님 생일 미리 축하해요. 사만 케이크
와,
와.
맛있는 거 사드세요.
와, 와,
사만 이천 원.
이거는 와.
야, 와, 오버해볼.
우와.
<laughs>
형 사만 원 이만 와.
사십이 기니까 사만 이천 원 해주셨네.
와.
그럼 인형 씨가 리액션 한번 해줘야
와,
형 보여드려.
되겠다.
오,
사만 이천 원 리액션.
사만 이천 원 보여드려. 그, 이, 그 이상을 해.
과연 뭐가 나올까요, 여러분?
오.
여러분, 뭐가 나올까요?
<laughs> 나 진짜 너무, 너무 부담돼! 너무 부담돼!
이제 내 맘을 알겠어? <laughs>
자, 갑니다. 리액션 갑니다. Go!
뭐 비슷한데 나랑.
감사합니다.
자, 또 여러분들 표정 대변해드릴게요.
아, 또 이거.
사만 이천 원 리액션 이제 이거예요. <laughs> 한 번 더.
여기서 가야 돼. 하트의 꼭지점을 여기, 여기 한번, 예.
아, 여기서 여기서 손, 손 각도가 이렇게 가야 되네. 눈, 눈부터 이렇게 가야 돼. 그 눈부터.
여기, 여기, 여기부터 가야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이마, 인주, 이마, 이마부터 앞으로 가면서 뿅.
앞으로 가면서 활짝 폈네. 뿅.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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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에요.
온유님만 귀여워.
온유님만 귀여워. 한 번 더 해주세요, 온유 씨. 온유, 온유 씨, 온유 씨가 한 번 더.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렇게 하면 되나요?
아, 네네네네네.
<laughs>
오!
우와!
우와! 조명값에 보태세요님이.
와! 오만! 오! 아, 너무.
우와!
모두 모두 기립하세요.
일어나, 일어나.
모두 기립하세요.
다 일어나.
님.
아니,
와.
말도 안 돼.
대박. 말이 안 나오는데.
자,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열심히 불만을 없는 방송을 해서 아, 저, 제가 제가 아 그럼 무릎을 꿇을게요. 죄송해요. 제가 의, 제가 의자에 앉았다고 지금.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 너무 슬프다. 우리 진짜 합시다. 일어납시다. 우리 이제.
일어나야 돼요.
우리 이렇게
이제 형, 이 음악 따라 일어나 이제.
케미 <laughs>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
예.
우리 할 수 있고 지금 우리 바닥에서 지금 맨땅에 헤딩하듯이 방송하고 있지만
할 수 있어. 오! 아! 아!
아! 자, 용님 뒤로 가시라고 놀리는 거 애정 기반이에요.
아!
삐지시면 안 돼요. 핑크 사이코 화이팅. 동국거다님이 용님 노래 불러주세요.
아, 그 그러면 제가 노래를 그러면 어우 너무 감사합니다.
예.
진짜 무대에 섰다 생각하고.
예.
근데 이적의 거짓말이라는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이라고.
야, 이적 노래를 또
정말 이 상황이 진짜 믿기지 않는다 이거죠. 예.
진짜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네.
꿈꾼 것 같은 이 느낌.
이적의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네. 다시 돌아올 거라고 했잖아. 잠깐이면 될 거라고 했잖아.
노래 잘해.
여기 서 있으란 말했었잖아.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우후 그대만을 하염없이 기다렸는데 우후 그대 말을 철석같이 믿었었는데 우후 찬바람에 길은 얼어붙고 나도 새하얗게 얼어버렸네. 네,
잘해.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십이 기 가수.
이렇게 노래를 불러드렸습니다.